그동안 토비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Might sound crazy, but it ain't no lie. Baby, bye bye bye.
얼마 뒤면 이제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도 이 년이 다 돼갑니다. 제품 추천 컨텐츠부터 드물지만 여행, 라디오, 팟캐스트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 취향을 공유해드리는 월간보고까지 이제 여러 가지 스타일의 영상을 만들어봤죠. 근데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제 휴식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왠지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거든요. 어쩌면 휴식이 아닐지도 모르겠네요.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. 이제 휴식이라기보단 채널에 대해 고민할 시간이 필요해요. 요즘 영상을 제작할 때 좀 이것저것 많이 도전해보고 있습니다. 뭐 해상도 비율도 좀 바꿔보고, 프레임, 뭐 색보정, 말투, 편집 스타일 등등. 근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은 제 영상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노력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영상들은 개인적으로 다시 보기 힘든, 네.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건 이십이 년 봄, 시작 당시 친구들과의 여행, 술자리, 결혼식, 토토로, 등산, 세차 등 대부분 일상적인 브이로그 컨텐츠를 올렸기 때문에 일기를 영상으로 쓴다는 기분이었습니다. 이때도 생각해보니 나름 재밌었네요. 그리고 지금 채널의 큰 비중인 패션, 제가 옷을 좋아하다 보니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는 자연스럽게 옷을 메인으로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. 조회수도 나름 잘 나왔고 감사하게도 저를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컨택해주시는 브랜드 관계자님들도 생기고, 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팬이었던 유명 패션 유튜버 선배님들과 자리하게 되니 기분이 막 엄청 들뜨고 행복했습니다. 네, 근데 저랑 많이 달랐어요. 네, 저는 옷을 좋아해요. 인터넷으로 옷을 보기만 해도 좋고, 옷을 구매하면 더 좋고, 입으면 더 더 좋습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좋을 때는 제 취향을 사람들이 좋아해 줄 때예요. 그래서 옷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을 소개하는 이유예요. 월간보고를 진행할 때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이유. 그래서 요즘 고민이 많아진 이유기도 합니다. 패션을 업으로 하고 있는 관계자분들, 전문 유튜버 분들과 같이 활동하는 시장에서 어줍잖은 지식으로 패션을 떠들고 싶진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정보성 영상을 만들면 감사하게도 조회수는 잘 나왔지만 즐겁지가 않았어요. 토비 채널의 초심은 제 취향과 일상의 공유였습니다. 근데 이대로라면 후에 내가 주관적인 판단으로 옷을 구매할지 몇 년, 아니 길게 보면 몇십 년이 흘렀을 때 그때도 내가 지금처럼 옷을 사랑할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게 이 채널의 방향성에 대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예요. 저는 평생 늙어서도 즐겁게 옷질하고 싶으니까요.
저는 옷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주시는 행복감만큼 저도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이제 행복감을 주고 싶은 그런 게 좀 있어요. 여기가 되게 예쁘거든요, 지금. 어, 이거 벽도 그렇고 저쪽 건너편도 그렇고 되게 예쁜데, 얼마 전에 이곳에 왔을 때 뭔가 특별히 하지 않았음에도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뭔가 모를 예, 그런 행복감이 좀 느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만들 실력이 더 오르면 이런 행복감도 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예, 그럼 저는 여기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걸 좀 찾아올게요. 예, 그동안 토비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いつだって大丈夫。この世界はダンスホール。君がいるから愛を知ることがまたできる。今日もある日が昇る。時代が回るダンスホール。悲しいことは尽きないけど幸せを数えてみる。結局は大丈夫。この世界はダンスホール。あなたが主役のダンスホール。 You know その笑顔が僕だけの太陽。君が笑えるためのダンスホール。この愛を歌い続ける。